지난 24일 15시 강원 모 산간 지역에서 납치 신고를 접수하여 즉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.
어제 오후 백주대낮에 무시무시한 납치 사건이 일어나 시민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
평소처럼 일을 마치고 데리러 갔는데 그 자리에 없는 거예요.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죠.
대체 누가 데려간 건가? 아니, 우리가 어떻게 키웠는데?
아니, 거기서 고개를 두리번거리다가 내가 안 보였나 봐. 웃으면서 그대로 들고 달아나는데 내가 따라갈 수가 있어야지.
경찰은 목격자 진술과 근방도로 CCTV를 확보하여 확인한 결과 다음 날 11시경 인근 지역에서 용의자 최모 씨를 체포했습니다. 정말 억울해요. 불법인 줄 몰랐다고요. 주인이 없는 줄 알았어요. 산에 그냥 자라있길래 등산할 때마다 보니까 아무도 안 따가길래.
그럴 리 없지 않습니까? 체포해.
산주 동의 없는 임산물 채취, 무허가 벌채는 모두 불법 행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. 당신이 무심코 채취한 임산물, 누군가가 애지중지 키운 귀한 사유재산입니다. 임업인의 소중한 임산물을 지켜주세요.
아!
잡았다, 요놈!
봐주세요. 진짜 몰랐어요.
모른다고 하면 용서가 되는 겁니까?